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아, 어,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어, 어, 오랫동안 그 촬영을 하지 못했고요. 오늘 이렇게 좋은 장비를 빌려서 다시 한번 어, 촬영을 하게 됐어요. 자, 오, 오늘의 컨텐츠는 올해 수학시험에 반드시 한 번은 등장할 이천이십일에 대해서 한번 어, 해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이제 케이엠오를 앞두고 우리가 지금 왠지 나올 것 같다. 왠지 그 케이엠오에 쓸모가 없다면 뭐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도 써먹을 수 있겠죠. 어, 뭐 그, 거기도 안 나온다면 뭐 수능에 나올까? 어, 어쨌든 이천이십일을 한번 뜯어보려 그래요. 자, 이 컨텐츠의 아이디어를 제공한 장땡땡 학생에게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자, 자, 이천이십일은요. 이천이십일은 두 개 소수의 곱인데요. 사십삼 곱하기 사십칠입니다. 어, 그렇구나. 자, 두 번째 이천이십일은요. 그러면 지금 소수의 곱이기 때문에 자, 이천이십일과 서로소인 수, 물론 이천이십일보다 작은 녀석들에 해당하겠죠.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기호로 이렇게 쓰는데 이천이십일이라는 녀석은 아, 사십삼. 그러니까 요 뭐 증명 이런 거는 필요 없잖아요. 그죠? 우린 써먹기만 하면 되니까. 한마디로 이천이십일에서 사십삼의 배수와 사십칠의 배수를 다 제거해 준다. 뭐 그런 말이겠죠. 자, 그러면은 음. 자, 얘는 사십이 곱하기 사십육 이렇게 해서 천구백삼십이, 얘가 서로소의 개수입니다. 어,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물론 아, 요 숫자를 굳이 이렇게 외우고 있진 않아도 되겠죠. 물론 요, 요런 걸 알고 있는 학생들은 그럼 얘가 소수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씩 빼가지고 곱하면 되는데, 뭐 요런 증명 과정이 어, 나는 요거 잘 모르는데요 하는 학생이 있다면 요, 요런 정도는 일구삼이 어떻게 어, 외울 방법이 없다, 뭐 이렇게 연상되는 숫자가 없는데 뭐 이걸 뭐 이걸 겨우 네 자리 숫자 외우는데 뭐 어떤 방법이 필요합니까? 그냥 외우면 되죠. 어, 여러분 생일 외우듯이. 자, 세 번째, 어, 이천이십일은 어, 그럼 이제 요 녀석을 한번 쭉 뜯어볼게요. 자, 사십삼 곱하기 사십칠에서 좀 냄새가 납니다. 그쵸? 어떤 냄새가 나느냐? 사십오의 냄새가 나요. 사십오의 냄새. 그래서 아, 얘는 사십오 마이너스 이, 사십오 더하기 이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구나. 사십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. 아하. 그리고 이천이십일은 연속된 두 자연수의 합이에요. 이렇게 천십일과 천십. 아, 그런데 얘는 두 수의 차이가 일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이렇게 얘도 합차 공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죠.
천십일 마인 플러스 천십, 천십일 마이너스 천십 이렇게 하면 아, 자, 이렇게 자, 제곱의 차이로 표현 가능하다. 이렇게. 그런데 말이죠. 어, 이거 두 개는 가능하는데요. 두 자연수의 제곱수의 차이로서 표현시키는 것을 이렇게 가능했는데 얘는 안 됩니다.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이천이십일 이거 안 돼요. 합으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세제곱수의 더하기나 또는 차이로 이천이십일 만드는 것도 불가능하고요. 자, 얘네들도 안 된다는 거. 자, 이렇게 같이 또 알아두면 좋겠네요. 그리고 어, 또 뭐가 있을까요? 어, 네 번째. 얘네들은요. 아, 네 번째라고 하지 말고 여기다 합시다. 얘네들은 연속된 자연수의 여러 개의 합으로 또 표현할 수 있는데 이십육부터 이십칠 요렇게 해서 육십칠, 육십팔 이렇게 더하면은 어, 이천이십일이 된다는 거예요. 어, 신기해라. 근데 더 신기한 건 이런 게 하나 더 있어. 어, 이십부터 이십일, 육십오, 육십육. 자, 이렇게. 자, 어때요? 어, 요 정도만, 어, 요 정도 이상으로 이천이십일을 어, 물론 더 뭐, 뭐 얘기하고 만들어내려면 끝도 없이 끝도 끝은 있겠지만 할 수 있겠죠. 뭐 얘는 뭐 소수의 개수가 몇 개고 뭐 소수의 합이 얼마고 뭐 뭐 아니 뭐 약수의 합이 얼마고 약수의 개수가 얼마고 그런 걸 할 수 있겠지만은 어, 이 정도 알고 있으면 그 상황에서는 우리가 뭐 응용해서 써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은 올해에 보는 시험에서 어, 시간을 매우 단축시키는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선생님은 어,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. 이라고 했는데 하나가 더 생각이 났어. 요, 요것도 있네. 근데 이거는요, 음, 이거는 자주 나왔던 거야. 아, 왜냐면 이거는 루트 이천이십일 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작년에도 해당되고 재작년에도 해당되고 계속 해당되지 않습니까? 계속 해당돼서 이거는 뭐 자주 나오는 거니까 요것도 뭐 올해만 해당하는 특수성이 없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하려다가 뭐 하나로 사족으로 붙였어요. 정말 안녕.